무천도사가 대박이에요. 머리 파츠 세 개.
<laughs> 어, 그러네요.
네, 머리 파츠 세 개.
재키춘이랑 저기 빡빡이랑.
자, 일단 튼튼이니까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골라주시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피스 랜덤으로 세 장만 세 판에서 빼주세요. 오, 오,
오.
어, 어.
무서운걸. 어, 내 손으로 터트리라는 건가. 자, 일단 원피스 세 장 랜덤으로 뺐고요. 자, 원피스 깠고요. 이제 드볼 삼, 사, 칠, 삼, 사, 칠 이렇게 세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래곤볼 첫 번째 장 이상 두 개 나와라. 오늘은 에스피는 얼마나 어디까지 버틸 것인가. 제발요. 자, 첫 번째 장 깔게요. 첫 번째 장 하나, 둘, 셋. 할렐루야라뇨. 자, 두 번째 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드래곤볼이에요, 여러분들. 원피스 아닙니다. 두 번째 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장 하나, 둘, 셋. 우와!
와! 와, 크리링 터졌어.
와, 크리링 품절이야. 자, 크리링 품절됐고요.
와, 진짜 잘, 진짜 잘하신다.
그러니까요. 세 번째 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거 하나, 둘, 셋. 아, 역시 튼튼님.
와, 역시 무서운 느낌이 있었어요. 근데 뭔가 약간 딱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.
예. 어, 차라리 드볼에서 터져서 다행이다. 어, 원피스가 아닐 거야. 원피스는 아닐 거야. 원피스는 아닐 거야.
원피스 아닐 거야. 덜덜덜덜덜.
원피스는 아닐 거야.
달달달달달.
자, 원피스 까볼게요. 원피스. 제 손으로 뽑았거든요.
어, 무서워.
제 손으로 뽑았어요. 일단 첫 번째 거 까볼게요.
무서워.
첫 번째 거. 둘, 셋. 헛!
어.
오, 아이, 셋.
어, 아이.
오, G.
오, C인 줄 알았네.
자, 셋.
오, 와우, 축하드립니다.
자, 튼튼님 혹시 더 진행하실 예정이시라면 말씀해 주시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프레이링.
십이 번, 십칠 번이요.
알겠습니다. 십이 번, 십칠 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번 먼저 뜯어볼게요. 십이 번 하나, 둘, 셋. 자, 십칠 번 뜯어볼게요. 십칠 번 하나, 둘, 호,
오?
호, 셋. H네요. 아, 두 줄 무섭다. 두 줄.
어?
이상을 원하셨는데 이상은 안 나오고 빡빡이 아저씨가 나왔어요. 예, 빡빡이 아저씨야. 크리링이 드래곤볼 그 피규어로서는 진짜 오랜만에 나왔죠.
오.
반프레스토에서도 크리링을 잘 안 찍는데 저번부터 이제 무천도사 저번 편은 이제 야무치, 그리고 이번에는 무천도사 크리링 이렇게 나와가지고. 네, 원피스 두 장 어떻게 뽑을까요? 깔아드릴까요? 그냥 두 장 뽑습니까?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.
확, 확률업 시켜주시는 거 정말 맞나요?
달달달달달달달달달.
확, 확률은 맞죠?
덜덜덜덜덜덜덜덜.
자, 일단 두 장 뺐거든요.
자, 두 장 뺐습니다.
지금 손이 떨고 있는 건 아니겠죠?
맞아요. 어, 제가 <laughs>
어, 덜,
우와, 다섯 장!
바로 갑니다.
오케이.
하나, 둘, 셋!
아, 지에이치 이렇게 나오네요. 어, 내 손으로 뽑아드려야겠다.
<laughs>
여러분들 제 손으로 뽑아드리겠습니다. 예.
깨알 홍보하시죠.
드볼 십팔 번. 드볼 십팔 번. 드볼 십팔 번 열어볼게요.
어, 무서워!
하나, 드볼 십팔 번. 하나,
어이, 뭐야?
둘,
뭐야?
H다, H.
셋! H네요.
어떻게 알았어?
어, 여기 똑같길래.
<laughs>
아, 사람들이 일본어를 알면은 천천히 뜯어도 의미가 없다!
삼.
이상원에서 달리시는 건데 이상이 안 나오고 H상.
아, 이상이 많이 없나? 열두 개나 나오는데?
아니야, 이상 꽤 있어요. 열두 장이나 들어있으면은 나이스한 건데 음, 아쉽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
음.
일, 이 드볼 오케이.
어.
어.
가자! 일, 이. 다다다다다다다. 같이 까실까요?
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. 아, 근데 드볼은 네.
네, 드볼은 쫙 까도록 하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. 와!
와!
와!